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저녁에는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자고 일어나면은 결과가 나와 있을 텐데요. 그래서 그런 불확실성을 포함해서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오늘 증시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다 지나갈 것이고 회복이 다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은 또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공부를 해봐야겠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값 고점이다. 상투 잡지 말라. 두 번째, 우리나라에는 아직도 여행업이 무려 이만 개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요즘 엠지세대의 소비 문화. 마지막으로 요즘 연이은 중국발 리스크가 오고 있습니다. 괜히 우리도 두드려 맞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일매일 주린이를 위한 경제뉴스 십 분 정리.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기리분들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요. 벌써 한 주의 반이 지나가고 있네요. 기리분들 오늘 저녁에도 푹 쉬시고 내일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오늘까지만 말씀드리고 이제 안내사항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잠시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팔월 초반까지는 공모주 슈퍼위크라고 불리우는 기간이 시작됩니다. 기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제는 카카오뱅크가 있었는데 내일은 또 에이치케이이노엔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어림잡아 네 개 정도의 대어급, 열 개 정도의 중소형급의 공모주가 청약을 진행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뉴스와 시황 정리에서도 공모주 얘기를 다룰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도 핵심적인 건 다루긴 했지만 이번에는 빈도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물론 기리분들이 공모주 투자를 즐겨 하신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혹시나 공모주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면 이러한 뉴스에 피로감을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공모주에 관련된 내용은 뉴스와 시황정리 안에서는 최대한 담백하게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기리분들이 피로감을 느끼신다면은 그 부분만 빠르게 몇 초 아니면 일 분 정도만 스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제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 기릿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첫 번째, 홍남기 불안감에 추격 매수 말라. 집값 상투 경고. 잇따른 부동산 정책 실패로 정부가 뒤늦게 민심 달래기에 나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기대 심리와 투기 수요, 불법 거래가 부동산 가격 상승을 이끄는 상황에서 주택가격이 계속 오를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패닉 바잉이라고 하죠. 불안감에 의한 추격 매수보다는 진중하게 결정할 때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자, 이런 뉴스를 보면서 저 기릿은 깜짝깜짝 놀랍니다. 일단 저는 부동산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이 갑자기 나와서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뜨겁다, <laughs> 불안감에 추격 매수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면 진짜 깜짝 놀라고 시장은 바로 출렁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집값 상승이 잠잠해지지 않는다는 것도 조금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보자면은 최근 주도권의 주택가격 상승이 공급 부족 때문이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과거 십 년 평균 주택 입주 물량이 전국에서 사십육만 호, 서울에서는 칠만 삼천 호인 반면 올해 입주 물량은 각각 사십육만 호 그리고 팔만 삼천 호로 평년 수준을 유지하는 만큼 결국 공급 부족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이 년 뒤입니다. 이 년 이후에는 매년 오십만 호 이상씩 공급되는 점도 고려해달라고 해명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향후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주택가격의 조정 가능성에 대해 말했고, 이는 단순히 직관에 의해서가 아니라 과거 경험, 주요 관련 지표가 보여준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과거 외환 위기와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 서울 아파트 등 주택가격이 마이너스 구에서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큰 폭의 가격 조정을 받은 적이 있다며, 특히 한국은행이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는 가운데 우리 금융당국은 하반기 가계부채 관리 강화를 시행하게 되며 대외적으로 미국 페드의 조기 테이퍼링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기사의 결론은 지금 현재 집값은 고점에 가깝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상추, 시금치, 깻잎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인가? 폭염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이 주째 이어지는 폭염의 일부 채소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 시금치는 구십이 퍼센트 상승, 청상추는 육십이 퍼센트, 적상추는 십육 퍼센트, 열무도 사십사 퍼센트, 양배추도 이십구 퍼센트, 마지막으로 깻잎도 십이 퍼센트가 뛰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엽채류가 폭염에 취약해서 생산량이 줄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뜨거운 날씨가 지속되면은 상추, 깻잎 등은 열에 노출되면은 잎끝이 타는 팁번 현상과 짓무름 같은 상처가 쉽게 생긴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채소값이 오르고 있다는 기사를 봤는데 지난번에 봤을 때는 애호박이 지금 현재 매우 싸다고 합니다. 애호박을 즐겨 먹어야겠네요. 나노 경쟁 의미 없다. 인텔이 새 명칭 꺼내든 까닭. 자, 인텔이 파운드리 산업에 다시 뛰어들었다는 기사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인텔이 나노 경쟁은 의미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인텔이 반도체 기술 척도로 여겨진 나노미터 경쟁에서 빠지겠다고 선언했다. 제조업체마다 공정이 상이하고 실제 반도체 성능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다는 이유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초미세 공정 전환에 어려움을 겪었던 인텔이 경쟁사와의 비교를 피하고 차별화를 위해서 독자적인 기술명을 앞세우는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쓰는 칠 나노, 오 나노 이런 나노미터 단위가 등장하지 않고 인텔 칠, 인텔 삼, 인텔 이십 에이 이러한 새로운 명칭을 활용했다고 하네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하는 의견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전자, 인텔이 사용하는 나노 단위를 절대적 비교 대상으로 삼기 어렵다는 의견도 있다고 하는데요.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와 삼성전자의 칠 나노 그리고 인텔의 칠 나노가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은 당연히 어쩔 수 없겠죠. 그러나 인텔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바꾼 이유는 당연히 마케팅적 이유가 포함된 것이라는 시각이 있는데요. 인텔 역시 그동안 차세대 제품 개발을 소개할 때 나노미터를 써왔습니다. 하지만 기술력이 조금 부족한지 아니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칠 나노 이하 공정 전환에 실패했고 개발 지연이 계속되었는데요. 인텔은 이후 기술 중심 회사로 거듭나겠다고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텔 입장에서는 차세대 제품 개발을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쉽지 않으니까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쓰는 단위를 쓰지 않고 인텔 스스로의 단위를 새로 만듦으로써 비교를 조금은 피하고 싶다, 이러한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는데 여행사는 왜 이만 개나 있나요? 자, 우리나라에서 여행사가 이만 개나 있다는 것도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낳은 여행 보릿고개 속에서도 간판을 유지 중인 국내 여행사 수가 이만 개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일 년 넘게 지속되는 팬데믹에도 대부분의 여행사가 생존 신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폐업 신고만 하지 않았을 뿐 사무실 불은 꺼진 좀비 여행사가 태반이라는 진단이 있다고 합니다. 자, 한국관광협회 중앙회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등록 여행업체는 무려 이만 천오백 개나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전년 동기 대비 좀 줄었을까라고 봤더니 백육십삼 개밖에 줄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상 우리가 생각해도 야, 여행업체가 지금 살아있을 수가 있나, 매출이 있을 수가 있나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폐업한 곳이 말도 안 되게 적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코로나 전인 이천십구 년이랑 비교해도 칠백칠십오 개밖에 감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행업계에서는 이번 조사를 두고 여행산업 회복을 논하기는 어렵다고 선을 긋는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절반 이상이 허수에 불과하다고 하네요. 한 여행업계 관계자는 제조업이랑 그런 산업이랑 비교하면 여행사가 사업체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많은 편이 아니라고 하네요. 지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도 뭐 사무실만 있으면은 일단 간판은 달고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업종을 추가하거나 다른 일을 하더라도 사업자를 유지하는 경우가 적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한 폐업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매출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상황에서 지난해 여행사 상당수가 문화체육관광부 등 정부 지자체가 마련한 긴급 융자를 받았는데 이 경우에는 원금을 상환하지 못하면 폐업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영세 여행사가 사무실 규모를 줄여서 거기에서 코인 빨래방을 운영하는 상황에도 여행사 간판을 계속 유지하는 이유라고 하네요. 자, 이 기사를 보고 두 번 놀랐습니다. 일단 우리나라에 이만 개가 넘는 여행사가 있다는 것도 신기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금 현재 진짜 힘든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도 폐업한 여행사가 천 단위도 넘지 않는다는 것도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를 보면은 진짜 코로나가 우리나라를, 아니 전 세계를 많이 바꿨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입니다. 엠지가 돈을 어디다 쓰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가면 갈수록 어디에 투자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영업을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충분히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엠지세대는 도대체 어디다 돈을 쓰는가? 배달앱 이용 삼십일 퍼센트가 Z세대, 대형마트는 고작 삼 퍼센트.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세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십 년생까지 아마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 기리분들이 엠지세대에 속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소비 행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세대보다 먹고, <laughs> 먹고 즐기는 영역이 많은 것으로 분석됐다고 합니다. 엠지세대는 다양한 분야에서 기존 세대와 다른 소비 특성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카페, 베이커리, 디저트 등의 간식을 주식보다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그러니까 엠지는 카페나 디저트를 많이 사랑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주식 안에서는 우리가 아는 주식 말고요, 먹는 주식, 엠지세대의 배달앱 이용이 두드러졌다고 합니다. Z세대는 삼십일 퍼센트, M세대는 삼십이 퍼센트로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 등급의 배달앱을 즐겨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저 기릿도 당연히 자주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X세대는 배달앱 이용이 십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요. 베이비 부머로 넘어가면 사 점 사 퍼센트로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편의점 방문도 엠지세대 비중이 훨씬 더 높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것들을 빠르게 보자면은 여가 영역에서는 엠지세대가 문화예술 분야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의료세금 영역에서는 엠지세대는 피부과 그리고 동물병원 이용 비중이 높았다고 합니다. 그 말은 자기관리를 중시하고 반려동물을 키우는 그러한 문화가 확산된 영향으로 분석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이런 것을 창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저트를 파는 카페인데 이렇게 배달이 되는 카페이며 그리고 플러스 인테리어가 문화예술에 관련이 있으며 그리고 이 카페는 반려동물도 들어올 수 있으면은 엠지세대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래프톤 수요 예측 흥행 저조 대어불패 공식 깨지나 우리가 걱정했던 그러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아이피오 최대어인 크래프톤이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에서 예상보다 저조한 성적을 보였다고 합니다. 최근 대어들은 항상 경쟁률이 천 대 일을 훌쩍 넘어섰는데 혼자서 세 자릿수 경쟁률에 그쳤다고 하네요. 자, 최종 집계 결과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으나 사백에서 오백 대 일 그 정도에서 머무른 것으로 추정되며 보통은 항상 최상단을 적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단을 제시한 기관도 있었다고 하네요. 대부분의 기관들이 공모가 상단 이상을 써내는 최근 분위기와는 대조적이었다는 게 업계 관계자의 말이라고 합니다. 자, 올해 수요 예측을 진행한 기업 중에서 세 자릿수 경쟁률은 단 네 곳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해도 한 삼십 개, 사십 개 정도가 상장을 했는데 그 중에서 세 자릿수 경쟁률은 네 곳밖에 없었으니까 얼마나 처참한지 느낌이 오죠. 얼마 전에 대어로 들어가긴 했지만 사람들의 기대가 크지 않았던 에스디 바이오센서도 천백사십사 대 일로 천 대 일은 넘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오백 대 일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주관사 측은 크래프톤이 고평가 논란에도 불구하고 선방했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수요 예측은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오백 대 일의 경쟁률을 적용하면은 주문 금액이 약 천오백조에 달하기 때문에 적은 규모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선방했다는 거겠죠. 그래서 증권가는 크래프톤이 공모가 상단을 고수할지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공모가 최상단이 사십구만 팔천 원인데 이걸로 결정한다면은 시가총액은 시작하자마자 이십사조 삼천억이 되고 넥슨이 이십일조, 엔씨소프트가 십칠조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을 제치고 단숨에 국내 게임 대장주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카카오뱅크처럼 말이 많죠. 고평가 논란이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를 사십구만 팔천 원을 하지 않고 오히려 낮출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관심있게 본다고 하네요. 자, 크래프톤은 내일 공모가를 확정한 다음에 그리고 다음 달 이, 삼일 날 일반 공모 청약에 나선다고 합니다. 그때 다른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중국 규제 리스크 지속, 외국인 매도 경계, 친환경 테마는 사라. 자, 최근 들어서 중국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날라오면서 우리 증시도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같이 맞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때 도망을 가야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주식 투자자는 중국 규제 이슈를 어떻게 봐야 될까? 중국 정부의 규제 대상은 플랫폼 기업 및 교육산업 등이라고 하는데요. 연이은 규제로 인해 추가 정책이 나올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금융시장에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중국 정부의 규제 분위기에서 중국 정부가 의도하는 게 무엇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케이비증권 연구원은 중국 정부가 정부의 주도권을 확대, 그러니까 통제력을 강화하는 중이라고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의 규제 기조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규제 대상이 되는 것들의 공통점과 규제 대상이 낮은 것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규제 대상이 되는 게 뭔가, 바로 내수에 대한 규제라고 합니다. 중국 정부가 현재 규제하고 있는 플랫폼 기업과 사교육은 주로 내수 경제 활동과 관련된 부분이다. 중요한 것은 수출 기업에 대한 규제는 부재하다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정부의 주도권 확대라는 중국 정부의 의도를 고려하면 규제 리스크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고 다른 부분으로 규제 대상이 확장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은 부동산 그리고 헬스케어라고 하네요. 그러나 반면 그 반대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규제 대상이 될 가능성이 낮은 부분에 대해서는 역발상 전략이 필요한데요. 자, 우리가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한쪽에서 엄청나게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투자하신 분들은 매도를 하고 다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제 주식 투자 다시는 안 한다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그 자금이 이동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대상은 지금 현재 규제를 받고 있지 않은 그런 섹터는 오히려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소리가 되겠죠. 현재 규제 대상인 내수 부분과 반대인 수출, 미국, 유럽 등과의 주도권 싸움이 진행 중인 분야에 대해서도 규제 가능성이 낮을 것이라고 추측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친환경 테마는 현재 조정의 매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고 설명했으며, 친환경 분야는 전국 정부의 규제가 계속되는 환경 속에서 중국이 전국 단일 탄소 배출권 거래소를 출범했다는 소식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또한 정부 규제의 대상이 정부 내수 경제 부분에 국한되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증시가 같이 떨어지면 그때는 우리가 또 매수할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어떠한 뉴스를 봐도 최근 들어서 친환경에 관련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포트폴리오에는 무조건 최소한 몇 년간은 친환경에 관련된 주식이 항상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델타 변이 확산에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급락, 백화점 주, 증권가 사 분기 기다려라. 저 기릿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백화점뿐만 아니라 델타 변이 때문에 많이 떨어진 기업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특이하게도 그 기업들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요. 하지만 저 기릿은 그 중에서 적자가 아닌 기업은 충분히 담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reopening, 경기 재개 수혜주로 주목받던 백화점주가 델타 변이 확산으로 인해 올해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자 반등 시점에 대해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비수기인 삼 분기를 버틴 뒤에 사 분기부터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조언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백화점이 빠진 이유는 당연하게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역대 최다로 천팔백구십오 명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러한 reopening 경기 재개 수혜주는 최근 흐름이 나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화점의 이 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현대백화점의 이 분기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육백십팔 퍼센트 증가한 이조 천억 그리고 오백팔십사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롯데쇼핑 또한 전년 동기 대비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융투자업계는 사 분기 이후에 투자 심리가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며 각종 규제가 완화되면 완화될수록 패션 소비를 필두로 백화점 매출이 강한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오늘 에브리봇이 새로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 첫날 주가 공모가 밑돌아. 자, 기리분들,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기관 경쟁률이 매우 낮은 기업이라서 저 기릿이 이왕이면 패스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그걸로 백 퍼센트 선별할 수는 없겠지만 이번에는 에브리봇이 상장 첫날 공모가 아래를 밑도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에브리봇은 세계 최초로 바퀴 없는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개발했으며 국내 시장 점유율 기준으로 일 위를 삼십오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자, 지금 현재 두 시 십오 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쭉 흘러내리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에브리봇에 청약하신 기리분들이 계시다면 좋은 가격에 매도하셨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기업 세 개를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대제철 이 분기 악재 뚫은 어닝 서프라이즈. 메리츠증권이 이십팔 일 현대제철에 대해서 이 분기 악재를 뛰어넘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고 평가했다. 투자의견 매수, 목표주가 육만 칠천 원을 유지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전날 종가는 오만 삼천사백 원이라고 합니다. 현대제철의 영업이익은 오천사백억을 기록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삼천, <laughs> 삼천팔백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라고 하네요. 그리고 컨센서스도 상회했다고 합니다. 또한 삼 분기 이후에도 스프레드 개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문 연구원은 삼 분기에는 현기차 수출 물량에 대한 판가 인상이 결정되고 사 분기에는 현기차 내수 물량이 상반기에 이어 한 차례 더 인상될 가능성이 높다며 조선향 후판은 하반기 톤당 이십에서 삼십만 원 수준의 인상이 예상되며 봉형강류 역시 삼 분기 삼만 원 수준의 소폭 스프레드 개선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현대제철 지금 현재 오만 삼천팔백 원. 일단 지금 목표는 최고가 육만 삼천 원을 가느냐, 그걸 한번 공부해볼 필요가 있겠죠. 최근 들어서 포스코나 현대제철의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크게 크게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청담 러닝 중국 사교육 규제 반사 이익을 기대한다고 하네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교육을 하고 있는 청담 러닝이 중국이랑 무슨 상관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비 투자증권은 청담 러닝에 대해서 중국 사교육 규제의 반사 이익이 기대된다고 이십팔 일 분석했다. 투자의견 매수와 목표주가 사만 삼천 원을 유지했다고 하네요. 자, 중국 정부는 교육에 대해서 강한 규제를 발표를 했습니다. 국영수를 가르치는 사교육 회사의 상장 금지, 그리고 정규 교과목 업체의 신규 허가 중단이 포함된 강력한 사교육 규제 정책, 플러스 외국 자본의 중국 사교육 업체 투자 금지도 포함됐다고 하네요. 하지만 케이티비증권은 이 같은 규제가 오히려 청담 러닝에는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이는 중국의 사교육비 증가에 따른 출산율 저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라며 청담 러닝 또한 중국 영어교육 사업에 진출한 만큼 피해 우려가 있었으나 해당 규제는 오히려 청담 러닝에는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이러한 규제를 시작한 이유가 사교육비가 너무 올라서 출산율 저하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 사교육비를 날려버린 거겠죠. 이걸 보니 딱 완벽하게 군대식 처리 방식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계속 이어서 보자면은 청담 러닝과 신남양의 이에스엘 프로그램은 영어회화 중심의 놀이학교 프로그램으로 정규 교과목에 포함되지 않는 문화교육 부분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사교육 규제에 영향을 받지 않는 부분이라서 오히려 영어 교과 수업에서 영어 회화로 수요 이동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뭔가 조금은 허술한 것 같지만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국 자본의 진입금지도 해외 경쟁업체의 시장 진출을 제한한다는 점에서 청담 러닝이 선점한 유아 영어교육 시장의 진입 장벽을 높여줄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청담 러닝도 피해를 볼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지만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목표 주가 사만 삼천 원까지는 아직까지도 많이 남은 걸 확인할 수 있으나 지금 현재 차트는 조금은 아슬아슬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른쪽으로 기간 조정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최근 들어서 조금씩 흘러내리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두산밥캣 하반기 영업이익률 꾸준히 오른다. 목표가 상승. 신한금융투자는 두산밥캣에 대해서 이 분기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을 기록한 데 이어 하반기에도 기존 사업의 지속적인 영업이익률 상승이 예상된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은 당연히 매수, 목표 주가도 기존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팔천 원으로 사 점 육 퍼센트 상향했다고 하네요. 자, 미국 단독주택 착공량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간으로는 전년 대비 십칠 점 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미국은 아직도 주택 품귀 현상이 심화되고 있어 기존 주택, 신규 중국 주택 재고 부족으로 주택 거래량과 판매량이 감소하고 가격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수요가 있으니까 신규 착공으로 이어지겠다고 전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소형 건설 기계를 판매하고 있는 두산 밥캣 목표가까지는 아직도 많이 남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오고 있기 때문에 이 선을 지지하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리분들도 시간을 내셔서 두산밥캣이라는 기업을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또 이렇게 경제 뉴스가 끝났습니다. 최근 들어서 장이 조금은 좋지 않은데요. 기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장이 안 좋으면은 또 좋은 날이 있겠죠. 우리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면서 좋은 기업을 발굴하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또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